Let's fly B one A four. 안녕하세요, 비원에이포입니다.
오늘 무슨 날입니까?
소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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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풍 가실 거예요?
소풍!
홍천 씨는 안 가고요?
저를 버리고 찬이랑 찬식이랑 놀러 갔어요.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술래잡기.
술래잡기.
술래잡기 왜? 여기서.
미시. 얼마나 재밌는데요.
그냥 공터 가서 하자, 그거. 솔직히 저희는 놀이공원 가서 그냥 막 타고 싶거든요.
저는 벤치에 앉아서 사람들 구경하기.
심형이 놀이기구를 타는 걸 꼭 보고 싶습니다.
아, 나 잘 타. 아, 나 잘 타.
미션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놀이공원 안
아, 미션을 함부로 받아서는 안 돼, 얘들아.
짜잔.
김밥 도시락 사이에.
관절을 이용한 게임이야. 가위바위보! 이렇게 지면은 무릎 관절을 접고, 가위바위보! 접고 땅에 붙여야 돼. 마지막에는 얼굴, 목을 접어야 돼.
이게 관절 꺾기가 아니고 자존심 꺾기네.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이게 이렇게, 이런 식인가요?
그지. 가위바위보?
<laughs> 내려오시죠. 자, 가위바위보!
어, 이거 재밌다.
오. 아, 이거, 이거 형으로서 굉장히 자존심 상합니다.
아, 이거 무릎 꿇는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참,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뭐 보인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예.
어. 가위바위보! 와! 와! 와!
이제부턴 형과 아우의 자존심을 건 승부다.
가위바위보!
이거 병자호란도 아니고 여기서 내가 머리를 왜 박어?
자, 해야죠, 해야죠. 그거 졌는데.
미치겠네, 이거.
올해도 자, 열심히 하고, 어. 세뱃 던져요? <laughs> 아! 아! 왜 때려요?
잠깐만요. 선배님, 저 뭐 낼까요? 아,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예!
감사합니다. 기분 좋으세요.
달리기 하는 자세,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예! 가위바위보! 예! 자세가 엄청 불편해졌어, 이제.
아, 이거 동생들이 너무하네, 이거. 그동안 잘해줬잖아, 우리가.
형 머리는 계속 여기 있어야 돼요.
아, 이거 스핑크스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아.
예! 아, 너무하다, 이거.
빨리. 아니, 진짜 숨겨야
아, 뭐 이런 게임이 됐어.
아까 게임에서 이긴 바로 군이 지목해서 배분해주겠습니다.
에? 이거 토너먼트였잖아요.
아, 진짜요?
야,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뭐?
그니까.
저 원래 삼 등, 사 등은 둘, 형 둘 중에 뭘?
그러면은 네가 하는 거 봐서 나, 나 지금 되게 우울해.
진짜?
어, 잘해야 된다. 없지? 그러니까 사 등 해.
난 이거.
자, 이게 제일 낫다.
여기 삼 등이 하나 똑같네. 너는 이거.
어, 좋은, 좋은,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대장님 팔이었는데?
자,
이게 나아.
저는 조합 안 어울려요.
과자 줄까?
어, 그러니까 그러면 김밥을 만듭시다. 김밥을 만듭시다.
네.
어, 뭐야, 이게 뭐지? 어?
어? 잠시만!
B one A four 봄소풍 미션 휴게소 진미 맛보기 구구단을 외워라.
어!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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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단을 외우라는 거예요?
휴게소 들려요? 휴게소 들려요? 휴게소?
우리 빠른 진행
저부터 보면 되나요? 빠른 시간 쉬어.
나 딱, 딱 노란색이 마음에 드는
아, 분홍색.
오리라서 그래, 오리. 하나, 둘, 셋! 십삼 단. 십구 단!
야,
아, 이거 말도 안 돼.
당첨! 나는 죽었다. 너무 죽었다.
팔 단.
와! 봐라, 내가 노란색 마음에 든다 했지? 와! 됐다, 됐다!
십삼,
십이,
팔,
이십육, 십삼, 삼, 삼십구, 십삼, 오,
일, 일, 이, 십이, 이, 이, 사, 십이, 삼, 삼, 십이, 사, 사, 팔, 십이, 오, 육, 공,
십팔, 열여덟.
일, 삼, 사, 오, 이, 일, 삼, 오, 육, 오, 일, 삼, 육, 칠, 팔.
십이, 육, 칠, 십이, 칠, 팔, 사, 십이, 십이, 팔, 구.
도전!
십삼, 이, 십삼, 이, 십삼, 삼, 십삼, 십이, 십삼, 십이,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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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십삼, 이십육, 삼십구, 백사십삼, 백오십육, 백칠십구. 틀렸다. 아우.
도전!
십이, 구, 십이, 십, 십이, 십일, 십이, 십이,
백팔, 백이십, 헷갈려. 백삼십육, 백사십.
끝났어.
십구, 삼, 십구, 삼, 십구,
오십칠, 육십오, 아, 아, 칠십육이구나. 바로야.
도전!
파이팅!
바로 믿겠습니다.
십팔, 이, 십팔, 이, 십팔, 삼, 십팔, 사, 십팔, 오, 구, 십팔, 육, 일, 공.
십팔, 삼십육, 오십사, 칠십이, 백오십, 백, 아! 완전 헷갈려. 이거 들었더라니까.
저희, 저희 헷갈린다니까 리듬을 타게 돼. 나 머릿속이 하얘졌었어요, 솔직히.
오, 아, 리듬 타네. 아.
옛말에 못하는 녀석들이 연장 탓한다고 했다.
도전!
도전!
하겠습니다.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팔, 삼, 이십사, 팔, 사, 삼십이, 팔, 오, 삼십오, 팔, 오, 사십, 팔, 육, 사십팔, 팔, 칠, 오십육, 팔, 팔.
아, 근데 어차피 괜찮아. 상관없어. 맞아. 오케이, 끝났어. 올림픽.
빨리, 빨리 끝낼게.
아, 못하겠어!
빨리 끝낼게.
그거단 내가 진짜 싫어해. 자, 팔 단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끝난 거죠? 혼자 뭐 먹는 거죠?
팔 단 한 번, 팔 단 한 번만 더 하게 해주세요.
아, 오케이. 아.
나 할 수 있어. 아, 내가, 제가
팔단을.
가요, 됐어.
일부터 칠, 어?
가자.
가시죠. 그렇죠. 진짜 탈출할래. 아! 난 가겠어. 아!
와, 저희가 이거다. 어, 이걸로 정했다. 끝. 이거 뭐 먹을 건데?
야, 너무 비싸.
아, 치킨 닭갈비 완전 맛있단 말이야. 이거
그래, 맞아.
이거랑
모두 내가 못 넣을 줄 알겠지.
네.
이거
나오세요. 네.
좋아, 핫도그다.
네. 아니, 뭐 지나갔나? 아니, 뭐 지나갔나, 여기?
겜플 I love you!
아, 제가 이, 이 흐름을. 아, 미신지야, 미신지. 미신지야, 미신지. 힘을 합쳐 미신지. 어?
시작! 오! 예! 아, 야, 참아로! 야, 물을 닦고 해, 물을 닦고, 이, 아우!
아, 아, 가운데 맞나?
아유, 진짜, 진짜, 아, 이거 이럴 수가 있어요.
신발이 없어.
아우, 아우, 아우. 이거 못해. 못해. 자, 이거 안 되겠습니다. 이 단 뛰기 말고 줄넘기를 다른 걸로 바꿔서 제가 재단, 제기차기를 할게요.
좀 더 노력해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마.
한번 더 해보자. 야, 이게 뭔가 걸렸어. 바로야.
아, 찬이의
저, 저 슬리퍼 신어도 돼요, 슬리퍼?
너 빨리 안 빌려면 이걸로 종아리 맞는다.
뭔 소리야.
아, 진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진짜로. 장난 안 치고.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하나, 둘. 안 돼. 이거 말로 안 되는 거야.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야, relax, relax, relax.
아! 아, 물 젖었어.
어, 아, 젖었, 젖었어.
어, 어, 잘 될 것 같은데? 잘 될 것 같은데? 네! 네! 야, 니 손 봐.
칠,
니 손 색깔 봐봐.
사, 삼, 이, 일.
야, 동전을 호소하지 마.
그치? 아까 초록색 그것 때문에 그래? 야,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제기가. 제기가 그랬어?
윗몸 일으키기 이성계랑 바꾸세요.
어? 시.
하나, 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무서워, 무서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네, 시작.
정답!
이게 뭐야? 이게 뭔 춤이냐? 이게 뭔 춤이냐?
막내야, 우린 잘 놀고 있어. 걱정하지 마. 밥, 밥, 밥,
마비밥. 어, 잠시만.
자, 아침에 도시락 하셨잖아요.
네.
어, 이게 전 제 거 먹을래요.
저희 거 맞아요, 지금?
네, 그냥 드릴 수는 없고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저 오늘 뭔가 안 좋네요, 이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오.
자, 시민과 죄인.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죄인.
자, 죄인. 자.
뭐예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오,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이겼다! 와, 이겼다!
괜찮아, 내가 이렇게 자네 형이 이렇게 살아.
썼어.
안녕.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잠깐! 깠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잠깐! 깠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잠깐! 깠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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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이.
가위바위보 하자!
자네에게 내가
Don't touch my body!
물 맞아라!
Don't touch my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이 녀석은 자기 꾀 자기가 넘어간다.
무릎 꿇게!
너는 무릎을 꿇고 있어라!
알았다.
가위바위보.
야! 너 왜 찌만 내냐? 나 왜 빠만 내지? 형 머리 바꿔 있어야 돼요, 빨리. 잠시만, 이거 좀.
아, 뭐가, 뭐가 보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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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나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야! 잘못 박사 자네! 이거 봐.
아, 지금 왜 이래 잘해?
준비됐나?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 녀석 오늘은 뭘 해도 안 된다.
확실하다며! 확실하다며! 아니, 당신은 도대체 왜 그런 거야? 머리를 숙이게! 하하하.
그럼 바로 바로 가까우네. 어, 가위바위보. 꿀꺽. 가위바위보. 꿀꺽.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딱 선택이면 딱 선택이에요. 남자가 한 번에 선택을 딱 해야지.
이거. 전 이거.
바로 위에 올라와 있지.
이거 그냥 김밥인데 이거? 뭐야?
어? 아! 저 진짜 느낌이 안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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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게 아니잖아요.
잠깐, 잠깐.
와, 진짜 맛없어 보인다. 와.
아, 내 거 진짜 맛있는데?
근데 내 거 보고 기절할걸?
진짜 기절.
아니, 괜찮아. 진짜 맛있어. 아니, 이제 못 먹겠어. <laughs> 미안해, 못 먹겠어.
뭐 먹고 싶어? 어? 말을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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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하나만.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말고.
그렇죠.
너.
에이씨.
먹고 먹는다니까.
이건 벌칙이고 저게 식사고. 그래서 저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니네 이런 거 먹어봤냐? 나 이런 것도 먹는다. 응?
깨투를 한 그 이유가 이백만 달성이잖아요.
네.
근데 이백만 달성이 이제 몇 해 안 남았는데 불가능할 것 같아서 저희가 감면책으로 드린
아유, 아유, 예쁘다. 아이고.
아니야, 그냥 이거 사칙연산기 다 찾고 그냥 보이는 데다 찾아야 될 것 같아. 이거 나눠 찾으면은 뭐야.
나누기. 나누기 있어? 나누기 있어? 빨개지 있어요? 플러스 있어요? 네. 육 나누기. 육 나누기 오 한 다음에 어, 곱하기 영. 곱하기 영. 곱하기 영. 곱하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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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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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맞, 맞나? 네, 맞아요.
맞죠? 예!
뒤로 점프!
솔직히, 솔직히 보시면요. 지금 이백만 원 택도 없습니다. 한 백만 원 넘게 차이 나는데. <laughs>
미션을 한 번 더 할 기회를 주세요.
나는
영, 영을 추가할 수 있게.
아, 처음에 너무 꿈을 크게 잡은 것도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예.
이제 좀 현실적으로 바라보기로 했습니다.
공을 하나만 추가하도록 해주십시오.
잠시만, 잠시만. 이거 무슨 그거 같아요. 월드컵 때 승부차기 보는 것 같아요. 다들. 왜, 왜? 이거, 이거 내 표정 보고 너무 웃겼어, 내가. 하나 많아요. 이거! 내가 이분 안 될 것 같은데요? 내가 형의 비즈니스하고 올게. 사람이, 네? 사람이 일 분 참기가 힘듭니다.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찬이의 빈자리를 너무 크게 느끼고 있어요.
혼자 느끼는 것 같은데요?
이젠, 응? 찬이의 빈자리.
느껴요.
아니,
찬아, 밥 먹었냐? 찬아.
찬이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집니다. 한 명이 찬이의 몫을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또 준비하고 있어야 돼. 이거 마지막이에요. 이거 마지막. 다시 나가야겠다. 제가 했어요, 제가 했어요. 아, 네가 있냐? 아,
어, 뭐, 뭐 했어?
다 끝났는데.
네, 다 끝났는데. 몇 분이야?
몇 분 나왔을 것 같아요?
사 분 한 이십 초.
제가 한, 한 일 분 삼십 초 했거든요.
그 내가 한 이 분 했어.
네. 몇 분이야? 가능하다니까요. 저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뒤를,
초인적인, 초인적인 거예요. 초인적인. 우리 초인적인 힘을 발휘한 거야.
어, 그러면 마이너스 백만인 거예요?
에스엔에스 백만 감면 성공을 축하한다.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받으시고요. 신우 씨?
저만, 저만 봐야 돼요?
아, 들키면 안 돼요?
아니요.
아니. 또 이런 걸 또 준비하셨어요?
어, 어?
공찬 씨.
고맙습니다.
다섯 명 다 합쳐주세요.
자, 내가 계산 나한테 갈게요.
칠오칠삼.
빨리 빨리 빨리.
칠삼.
얼른.
야, 계산기로 해, 편하게.
아, 그렇구만. 여기. 똑똑한, 똑똑한.
이공육 사삼공.
뭐 미션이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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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삼십. 타임아웃입니다.
찬인데.
백만 달성, 백만 달성.
백만 달성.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죽여! 죽여! 근데 그 사이에 저 좀 늘었어요. 이십만 넘었습니다.
이십만 넘으면 복근 공개한다고 하셨거든요.
쟤 진짜 그랬어요? 아이 뻥.
네, 너만 그랬어.
형은 형은 이십만. 야, 바로가 나와요.
바로가 그랬어요. 맞아 맞아.
이백만이 넘으면, 이백만이 넘으면 제 식스팩을 공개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그럼 확실히. 리허설 없나요? 리허설? 조명 쏴줘, 쏴주라고 빨리.
헐, 이 녀석 남자였다.
미워.
내가 졌다, 내가 졌다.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세요.
많은 분들 저희를 팔로우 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지금 저희가 컴백해서 또 활동도 하고 있지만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깨플에서 안 보여드린 모습이 많아요.
여러분 백만 달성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이백만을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기대해 주시고요.
Goodbye. Goodbye.
우리 깨알처럼 모여서 모두 깨알같이 웃어요. 우리 깨알처럼 모두 모여서
B one A four 깨알플레이어 The End 끝이다.